얘들아 안녕, 어서 와. 안녕 안녕. 오늘 우리 blending word, 그쵸? 앞에 거 저번 시간에 b, k 하고 L 사운드 들어가는 거 복습을 했었는데요. 오늘은 br, cr 하는 것들을 복습을 해볼 거예요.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어떤 거 할 건지 보여줬었나요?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어, 지난 시간에와 다른 거 뭐가 있었냐면 두 번째에 있는 letter가 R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건 다 L로 들어가서 bull, cool 이렇게 발음이 됐다면 얘는 br, dr, fr, cr 이런 아이들을 복습을 해볼 거예요. 자, 택태 형제님 늦었어요? 네, 저도 늦었어요. <laughs> 괜찮아요. <laughs> 오늘 오늘 또 아 또 이 유튜브는 정말 그쵸. 엘렌을 안 도와주네요. 그렇지만 저는 꿋꿋이 또 합니다. 화질이 좋으면은 그쵸. 할 수 있어요. 자, 보면은요. 첫 번째 우리 쉬운 거부터 나가 보도록 해요. 우리 쉬운 게 뭐가 있냐면은요. 우리가 cr 사운드의 단어들을 동화에서 많이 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cr부터 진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짠! Look at this picture. What do you see? Yeah, this is crab. Crab. 원래는 crab 하고 끝소리가 b 소리가 나거든요. 근데 얘를 어 영어는 뒷소리를 조금 약화시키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얘를 crab, crab 이렇게 b 사운드를 약하게 발음을 해요. 그래서 crab 이렇게 나는데 얘는요, crab 이렇게 two syllables 한국처럼 그렇게 두 개가 아니고요. crab, crab 하고 one syllable에 넣어야 돼요. 자, 어떻게 해요? crab, crab 이렇게 crab이 아니라 crab 이렇게 넣어야 되고요. 단어를 딱 봤더니 그렇죠. 앞소리가 cr, cr, crab, cr, cr, crab. 너무 잘했어요. 또 어떤 cr 사운드가 있냐면은요. 요렇게 우리 동화에서 많이 보지 않았어요? 얘는 뭐예요? 오! 글자 말고 <laughs> 그림 보면 crown, crown이죠. 어서 와, 성원이 정원이. 자, 여기 보면은요. 어, 안 늦었어요. 우리 crab 다음에 지금 crown 하고 있고요. <gasps> 우리 어, king, 왕이 쓰고 있는 왕관이에요. 얘는요, 뭐하고 어, 구별을 해야 되냐면 지난 시간에 clown하고 구별을 해야 돼요.
cl, clown은 광대였는데 얘는 cr, cr, crown이에요. 앞에가 여기가 R로 달라요. 그래서 cr, cr, crown, cr, cr, crown. 잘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어릴 때부터 많이 쓰던 이 아이, 얘는 뭘까요? 얘는 cr, cr, crayon, cr, cr, crayon이에요. 그쵸? <laughs> Monkey 가져왔어요. 그럼 우리 얘 한번 monkey로 넣어볼까요? 크레이용일까요? 얘가? 얘는 몇 syllable일까요? How many syllables in this word? 얘는 몇 개의 syllable을 가지고 있을까요? 자, 한번 쳐볼까요? Crayon, crayon, 그죠? Crayon. 잘했어요. 그래서 얘는 two syllables를 가지고 있고요. 자, 지금까지 cross sound를 했는데요. 이제, 이제는 자, 우리가 gr, gr 사운드로 바꿔볼게요. 우리, 우리는 아가였을 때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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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가고 있어요. 어떻게 가고 있냐면 grow 하고 있죠. 그쵸? 얘는요, 키가 쑥쑥 성장하고 있네요. 어떻게 들어가요? Grow, grow, grow. Grow, grow, grow. 아주 잘했어요. 또, 아, 이 단어도 많이 봤을 것 같아요. 얘는요, 잔디에서 이렇게 뛰어놀 때 우리를, 어, 잔디를 뭐라고 하면 grass라고 부르죠. Grass. Gr, gr, grass. Gr, gr, grass. 너무 잘했어요. 자, 마지막인데 얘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이렇게 구워가지고 먹는 형식의 음식들을요, grill이라 그래요. Grill. 어, 이런 여기 이렇게 구워서 놓는 판을 grill이라 그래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냐면 gr, gr, grill, gr, gr, grill. 되게 어, 단어가 길어 보여도 얘는 모음이 하나기 때문에 one syllable이에요. Grill, grill. 한 음의 발음을 다 넣어줘야 돼요. 자, 이제 앞 사운드가 true, true인 걸로 바꿔볼 거예요. True, true. 여러분, true, true 하면은 생각나는 게 뭐가 있어요? 와, 똑똑한데요? Tree가 생각이 나죠? 자, 그건 너무 쉬워서요. 선생님이 tree는 뺐고요. 얘도 또 알 것 같아요. 얘도 많이 봤죠? 얘는 뭐예요? 오, train도 너무 잘했어요. 얘는 true, true, Truck, 그쵸? True, true, truck. 근데 트하고 르 발음이요. 이렇게 붙어 있으면 약간 truck, truck 이렇게 추 발음처럼 발음이 살짝 바뀌긴 해요. 그래서 트럭 이렇게 명확하게 발음을 하는 게 아니라 truck, 그죠? Truck 요런 발음이 나죠. 그래서 얘도요. 딱 보면은 엄청 길어 보여요. True, true, truck 이렇게 길어 보이지만 모음이 뭐가 있어요? 모음이 U로 하나가 있기 때문에 one syllable이에요. Truck, truck 요렇게 한 음으로 넣어 주셔야 돼요. 아셨죠? 오케이. True, true, truck. 또 뭐가 있냐면이 자, 우리가 맛있는 거를 엄마가 이렇게 가지고 올 때 접시 아래에 접시가 여러 개 있을 때 이렇게 가지고 옮기는 얘를 쟁반이라고 그러죠. 쟁반을 영어로 tray라고 그래요. Tray, tray, tray. 자, true, true, tray예요. True, true, tray예요. 여기는요, A랑 Y랑 붙어가지고요, A 소리가 나지만 얘는 장모음이라 그래가지고 하나로 쳐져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얘도 one syllable이에요. Tree. 아, tree가 아니라 tray, tray. 그쵸? 이렇게 one syllable이에요. 알겠죠? True, true, tray. 그 다음에요. 마지막으로 와, 우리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 pirate이, 그쵸? 이거 찾으러 엄청 돌아다녀요. 그쵸? 해적은 보물섬을 찾고 싶어해요. 우리의 보물을 뭐라고 부르냐면 treasure. 그쵸? Treasure이라고 <laughs> 불러요. Treasure. 어떻게 해요? True, true, treasure. True, true, treasure. 진짜 길어 보이지만 얘도 어떻게 발음이냐? Treasure, treasure. Two syllables밖에 안 돼요. Two syllables밖에 안 되기 때문에 treasure 이렇게 하시면은 treasure, treasure, treasure 이렇게 two syllables 안으로 발음해 보기. 자, true, true까지 이제 세 가지를 배웠는데 아직도 되게 많아요. 선생님, 아직도 네 가지가 남았는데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겠어요? 우와! 할 수 있다고요? 어, 이렇게 우리 친구들 똑똑한가요? 자, 그러면 우리 이거 해볼까요? 이건 조금 쉬워요. 자, 매일 우리는 water도 이렇게 하고 juice도 이렇게 해요. 뭐 하는 거죠, 이게? 이거는 drink, 그죠? Drink. 마시는 거예요. 앞에 소리를 어떻게 돼요? Dr, dr, drink. Dr, dr, drink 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얘도 앞에 모음이 가운데 모음이 하나이기 때문에 drink, one syllable, drink. 그쵸? 그리고 우리 짠!
헉, 엄마가 뭐 하고 있어요? 엄마가 차를 운전하고 있어요. 얘를 뭐라 그러냐면 drive 한다 그러죠. drive. 그쵸? drive. 어떻게 해요? 와! 드가 있고요. 매직 이가 있어서 되게 길어 보이지만 아이야 이름으로 살아라 뾰로롱. 그래서 얘가 아이로 소리로 나면서 drive, drive, drive 이렇게 소리가 나죠? 그렇지만 마찬가지로 매직이는 소리값이 없고 얘만 바꿔주니까 얘는 one syllable이에요. 우리나라처럼 드라이브, 드라이브 네 개가 아니라 drive, drive 하고 끝나요. 한숨에 발음을 다 넣어주셔야 돼요. 또 하나, 짠! 우리 여자친구들이 좋아하는 옷이에요. 뭐예요? 여름에 많이 입는 드레스죠. 드레스. 그죠? 굉장히 화려한 치마도 드레스라고 부르지만 요렇게 위아래가 붙어있는 요런 여자친구들 옷을 드레스라고 불러요. 앞에 소리가 드르드르 dress. S가 두 개 있으면 드레스 쓸까요? 아니죠. 그냥 드레스 하고 한 번만 소리를 내요. 마찬가지로요. 우리나라는 드레스 세 개의 음절로 소리가 나지만 얘는 모음이 몇 개? 한 개예요. 한 개면 어떻게 해야 돼요? 소리를 한 번에 깔끔하게 내주세요. dress, dress, 드레스 안 돼요. dress. 할 수 있죠? 오케이. 우리 드르드르까지 배웠어요. 여러분 더 할 수 있겠어요? 여기서 그만할까요? 더 할 수 있는 사람. 더 할 수 있는 사람은 선생님이요. 좀 더 해볼게요. 선생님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하면은 오늘 여기까지 해볼게요. 자, 난 할 수 있다. 손. 오, 그랬어요. 우리 태태 형제가 할 수 있다 그랬어요. 또 누가 할 수 있나요? <laughs> 자, 수연이도 하고 있어요. 하고 싶었어요. 우리 이브도 할 수 있대요. 우리 찬이들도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이렇게 많이 할 수 있는데 선생님이 안 할 수는 없어요. 우리 서희도 할 수 있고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자, 맛있는 걸 보여줄게요. 짠! 와! 진짜 많은 과일이 있죠. Orange, banana, apple, cherry, grapes 이런 것들이 있네요. <gasps> 얘를 다 합쳐서 뭐라고 부르냐면은 fruit, fruit, fruit라고 불러요. 어떻게요? Fruit, fruit, fruit. 마찬가지로 모음이 U랑 I가 두 개가 있지만 얘는 I가 소리가 안 나요. 그래서 fruit하고 one sound라서 얘도 syllable이 하나예요. 그래서 fruit가 아니라 fruit, fruit.
어떻게 해요? One syllable 안에다가 다 넣어주세요. 한번 연습해 볼까요? Fruit, fruit. 잘했어요. 또 누가 있냐면은요. 어, 옆에 있는 우리 가족을 family라고 부른다면 나의 학교나 어린이집에 가면 친구가 있어요. 이런 친구들을 우리는 friend라고 불러요. friend. 그쵸? 어떻게 해요? Fr, fr, friend. Fr, fr, friend. 허, 얘들아, 진짜 길지 단어가. 얘는 syllable이 몇 개일까 도대체? 얘는 friend일까요? 아니겠죠? 아니니까 선생님이 물어봤겠죠? 여기는요. friend 뭐예요? I가 소리가 안 나요. I가 소리가 안 나고 얘만 음가를 갖고 있어서 모음을 하나로 쳐줘요. 그래서 얘도 빠르게 한숨에 발음해줘야 돼요. friend, friend. 그렇죠? friend. friend 안 돼요. friend 안 돼요. friend, friend. 요렇게 발음해 주세요. 자, 와, 아침에 엄마 프라이 해주세요. 후라이, 후라이, 후라이 안 돼요. 프라이 안 돼요. 우리는 fry예요. fry, f, fry. 오케이? 그래서 fr, fr, fry, fr, fr, fry. 잘했어요. 와, 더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엄청 뿌듯한데요. 이렇게 복습을 잘하는 친구들 아마 없을 거예요. 나 이렇게 너무너무 잘하니까 여러분들 어, 저 좀 잘 봐주세요 하고 선생님한테 막 이러는 것 같아서 선생님 막 더 해주고 싶어요. 맞아요. 프라이팬이에요. 프라이팬. 그죠? 프라이팬 아니고요. 우리 두 개가 남았는데 두 개는 아주 요만큼 어려워요. 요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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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큼 어려운데 할 수 있겠어요? 자, 우리 조금 도전적인 단어들을 조금 배워봐요. 자, 쉬운 것도 여러분이 많이 알고 있지만 쉬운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짠! 얘는요, 페인트고요. 페인트를 이렇게 바르는 paint brush예요. brush예요. brush는 br brush예요. 어떻게 해요? br brush예요. 잘했어요. 공이요. 창문을 깼네요. 아이고, 어떡하나. 깨졌을 때 우리는 break라는 단어를 써요. break. br break. br break. 잘했어요. 자, 어, 나 이거 잼베리 할 때 읽어줬는데 under the bridge 할 때 그 bridge예요. bridge. 뭐예요? 다리죠?
Br, br, bridge. 되게 길어 보여요. 그런데요, 얘는요, one syllable이에요. Bridge 하시면 안 되고요. Bridge, bridge. One syllable 안에 얘를 다 이렇게 넣어주세요. 할 수 있어요? 발음 한번 해볼까요? Bridge, bridge. 그쵸? 여기 B도 소리가 안 나고요. 이 magic E는 얘가 두 개나 있어서 이렇게 넘어가서 얘한테 소리를 어, 힘을 발휘를 못했어. 너무 멀어가지고. 그래서 얘가 브라이지가 아니라 bridge, 원래 소리대로 그대로 나는 거예요. Bridge, bridge. 알겠죠? 음. 자, 이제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이에요, 진짜. 자, 마지막은요. 단어가 조금 어, 못 들어보거나 아니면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아마 여러분은 잘할 것 같아요. 잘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선생님이 알잖아, 여러분이 얼마나 똑똑한지, 그쵸? 자, 마지막은요. Purple 단어를 배울 거예요. Purple. 여러분, purple로 되는 단어들이 뭐 있는지 기억이 나요? Purple? Princess. 우리 이쁜 공주님들, 그쵸? Princess. 어떻게 해요? Purple princess. Purple princess. 그쵸? Princess. Two syllables요. Princess. Princess. 오케이. 또 하나는요. 와, 대회에 나가서 이런 상을 타기도 해요. 상을 탄다에 그렇죠. 그렇죠. Princess를 하면 prince도 있죠. 잘했어요. 자, 상을 타다에 prize가 있어요. Purple prize. Purple prize. 얘는 매직이가 얘가 하나밖에 없어서 얘까지 오 마법을 발휘를 했어요. 그래서 아이야, 너의 이름으로 살아라 뿅뿅 해갖고 prize 해갖고 prize를 만들어줬어요. Prize. 그죠? 끝에 z 발음이 있어요. 마지막 단어예요. 짠! 얘가 버튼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버튼을 누르고 있네요. 프레스 하고 있어요. 그쵸? Purple press. 꾹. Purple press. 어? 갑자기요. 어? 어디서 S, S 이거를 봤는데 하고 딱 봤더니 얘들아, 두 개가 뭐예요? Rhyme이네요. 그죠? Dress, press, what is same ending sound? S. Rhyming word. 자, 이렇게 단어를 많이 공부하잖아요? 그러면 rhyme이 어떤 것들이 눈에 탁탁탁 이렇게 보일 때가 있어요. Rhyming words가 뭐가 있었는지 한 번씩 이렇게 찾아보는 재미 느껴보도록 해요. 알겠죠? 자, 지난 시간과 같이 퀴즈를 딱 다섯 개만 할 거예요. 여러분 진짜 잘할 수 있는지 한번 선생님이 한번 물어볼 거예요.
짠! What is this? This is, this is treasure. Very good. This is treasure. What is this first sound? Please, please emphasize the first sound. This is a cr treasure or the purple treasure. And what's this? This is exactly. This is true, true treasure. 너무 잘했어요. 자, 그러면 조금 어려운 걸로 내줘야지. 할 수 있겠어요? 할 수 있겠어요? 자, 짠! 아, 너무 쉬운가? <laughs> What is this? This is grass, right? What is the first sound? This is true, true grass or gr gr grass and fur, fur grass. What is that? This is fur, fur grass? No! This is right. This is gr gr grass. 너무 잘했어요. 와, 이렇게 잘해도 되는 건가요? 나 진짜 어려운 거 낼 거다. 진짜 어려운 거 낼 거다. 짠짠짠. 왜 어려운지 여러분이 알 거예요. 왜냐면, 왜냐면, do you remember this word? This is 기억부터 해야 돼. 얘는 prize, prize, prize인데요. Okay, please the think and emphasize this first sound. What is the first sound? This is this is dru dru prize or the fr fr fries or the pr pr prize. One more. This is a cr cr cries. What's that? This is fr fr fries. Yeah, it's very similar, but it's not. It's not exactly. This is a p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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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ize. Wow! You made it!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자, 마지막 하나만 하고 끝냅시다. What is that? This is bridge. Bridge. Okay, what is the first sound? This is Durdur Bridge.
Or purple bridge and blue bridge. What's this? This is exactly, this is blue bridge. Blue bridge. 잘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단모 끝나고 blending word 넘어가면서 많이 헷갈려 해요. 근데 여기를 되게 잘 잡아놓으면 이중 모음할 때 되게 쉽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복습 타임을 좀 가지면서 여러분이 좀 자기 있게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서 시간을 할애를 하는 거니까 여러분 꼭꼭 여기 있는 거 집에 어, 워크북 있으면 엄마랑 같이 해보고 아니면 카드 같은 거 있으면 많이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게 되고 단어도 많이 알고 그러면 나중에 어, 읽는 거에 자신감이 많이 붙으니까 꼭 집에서 복습해 오세요. 다음 시간에는요. Blending word 중에 S가 들어간 아이를 배워볼까 해요. S가 들어가 있는 스워, 스프, 스트 이런 아이들을 함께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 모두 수고 많이 하셨어요. 바이바이. See you next time. 안녕. <laughs>